적성 아침날은 늦은 안개 이러니 꼭 정문 오문 하류 동풍 둘러나니 유언 기구 하치위란 인구대두 일러이라 자가 갈루 분주에만 광활루를 이름이구나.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자, 지금은요, 춘향가 중에 적성가라는 대목을 들으셨는데요. 이 적성가는 진양장단의 아주 느린 장단으로 들으셨습니다. 또 이 적성가는요, 우조라고 해서 아주 아름답고 평평한 소리처럼 들으시라고 소리를 했는데요. 듣기 괜찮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엄머리 장단을 지금 듣고 계신데요. 이 엄머리 장단은 판소리에서 어느 한 등장인물이 갑자기 나올 때 이 엄머리 장단을 많이 삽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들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배웠던 추임새 같이 해보면서 들으면 어떨까 하는데요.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들 따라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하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생겼다. 아이고, 너무 잘 추임새를 넣으셔가지고 고수가 아주 따로 없으십니다. 계속 그러면 여러분들 추임새 해볼까요? 아, 잘한다, 잘생겼다, 미남이다. 아우, 너무 잘하십니다. <laughs> 아, 쉬고. 아우, 차우날주 별군직 가슴하는 두루무 금금무들이 수영수영을 듣고 청사공사 오라줄을 허리 아래다 급히 타고 우르르르르 달려들어 토끼를 애워쌀 때 진앙만리 장성사 사냥 싸움에 맞춰 쌌듯 첩첩이 둘러쌌고 토끼들이 때 담는 거도 영문 출사 도적 잡듯 토끼 두 개를 꽉 잡고 네가 이놈 토끼냐 토끼 기가 막혀 벌렁 벌렁 떨며 아이고 나 토끼 아니요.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개요. 개 같으면은 더욱 좋다. 삼복다름에 너를 자고 약개장도 좋거니와 네 간을 내어 오계탕 데려 먹고 네 껍질 벗겨내야 잘장 구워서 깔도 두면 고열내중 혈담에는 만병의 주명약이라. 우랑아지 우랑아지. 아이고 나는 강아지도 아니고 송아지요. 소 같으면은 더욱 좋다. 도탄에 너를 잡아 도피쪽 살찐다리 양액강 공파처녀 우박 없이 노나 먹고 뒷불 빼어 활도 메고 네가 그 벗겨내어 신도 짚고 북도 메고 똥오줌은 거리머니 그것이 없느니라. 송아지 돌아가재. 아이고 나는 송아지도 아니고 망아지요. 말 같으면은 더욱 좋다. 선강모 구관족이라 요단앙장 천리마루가 견이는 500금으로 죽을 뼈도 사갔으니 너를 산채보라 하다가 대왕전에 바쳤으며 천금상을 아니두랴. 그저 들어라. 우 빨그란 주장 떼고 꼭 찔러 들어매니 토끼 대랑 대랑 달려내어 왕따위로 별주부에 아예 따뜻한 게 이게 무엇이냐? 우 크게 수궁 넘으라오는 것이다. 어딱은 제 길을 헐루무 수궁나며 두 번만 갔다가는 옹두리 빼도 안 남겠다. 영남전 어른들의 공댕이 내던지며 토끼 잡아들였어.